너가 그거 뭐지?
응?
너가 이렇게 때리는 거 뭐라고 하지?
망치, 손망치?
어, 손망치 너가 세다며.
아예 뭐 약하진 않지 사실.
아, 그래?
그러니까 막 엄청 강력한 건 아닌데 그냥 약하진 않다.
어. 그 정도야?
손 한번 맞아봐 그냥 살짝.
어, 그래?
손 한번 손만 대봐 그냥. 그냥 뭐 깔끔하게 그냥 뭐 풀 파워 아니고 50%로 이렇게 주면.
어, 해봐. 어느 정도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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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냥 독 정도 되는 뭐.
아! 아!
그냥 살모사한테 살짝 물렸다 생각하면 돼요.
야, 존나 세다, 너. 우와, 딱밤 맞기?
그걸 왜 해? 그 형이 진짜 그건데.
아니, 그니까 한번 해봐.
형 세?
아니, 이마 한번 맞아보고 싶어, 나도. 근데 그냥 맞을리.
아니 형이 근데 하나만 얘기할게.
어.
네 이마에는 손망치 센 사람들은 형 이마를 한 번쯤은 때려보고 싶을 만한 이마야.
어. 아, 그래?
어.
아.
일단은 여기에 형이 지금 <laughs> 나주평야가 있거든.
어. 나주평야?
어.
사실 맞아.
우리나라 이제 7대 평야 중에 나주평야가 거기에 이마에 품고 있으니까.
그렇지. 요람.
어.
그거지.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laughs> 바로 됐잖아. 돼.
아, 잠깐만.
이마 돼. 아, 형이 맞아보고 싶으니까.
아, 이거 너무 아프잖아.
근데 나는 정당하게 나 한 번 맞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게 너무 아픈 것 같은데.
안경 벗어볼 수 있어요?
아, 근데 가위바위보를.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와, 너 손냄새 좋다. <laughs> 아이, 어. 아, 오징어구이야.
하나, 둘, 셋, 넷,
아! 아, 왜 그래?
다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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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에이, 형 진짜 약하게 맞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와, 존나 세다, 너 근데 진짜로.
<laughs> 에이, 됐어, 그만해. 느낌이거든.
와, 너 존나 세다.
<laughs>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돼, 씨발. 오케이.
<laughs> 아, 아, 형 진짜 못 때리는구나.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네, 빨리.
알았어. 아, 너무 세! 아, 왜 이렇게 갑자기?
아, 네, 네.
눈 때리면 안 돼. 아! 아! 아!
아니 왜 근데 그니까 형은 동생 또 이렇게 놀리고 그래.
아, 잠깐만, 나 어지, 아.
아니 동생 그니까 놀리고 왜 그래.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와, 잠깐만, 진짜로.
<laughs>
아. 오, 근데 이거 진짜 어지럽다.
형 가서 밥 먹자.
아, 막판 한 번만 더 해. 와, 나 안 될 것 같아.
아, 빨리. 아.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묵찌빠로 하자.
뭐?
<laughs> 묵찌빠로 하자.
그게 무슨 얘기야?
알았어. 묵찌빠로 할래? 가위바위보로 할래?
가위바위보로 해.
오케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내가 방금 이기지 않았어, 근데?
빨리 돼. 빨리 돼. 아, 빨리 돼. 아, 이거 막판 하자 진짜.
내가 방금 이겼어. 아, 근데 진짜 어지러워.
아, 됐어. 끝내. 아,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아, 야, 잠깐만, 좀만 살살 해줘.
아, 가만, 그대로 가만히 있어. 아, 그대로 가만히 있어. 아, 일어나, 일어나.
세로로 해, 세로로.
형 일어나. 아니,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여기서 앞으로.
아, 근데 너무 아파. 아.
천내 아파가지고 <laughs> 장진이 형. 확실히. 아, 형 가자. 왜 올라가? 빨리 가자. 아, 그만해. 빨리 일어나. 가자. 아, 왜 그래? 가자. 형. 아, 왜 그래? 무서워지게. 아, 그만하자 했잖아. 그러니까 왜 그래? 아, 기다려봐. 아, 왜 그래? 아, 지랄하지 마, 형. 아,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왜 그래? 왜 그래? 아이, 가만 있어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토하지 마, 토하지 마. 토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왜 그래? 아니, 몸이 안 좋으면 말을 해야지, 형. 괜찮아? 괜찮아? 형, 물 좀 마셔, 물 좀. 어어어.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진짜로. 아, 진짜 형 무서워서 그래. 연기야, 뭐야? 어? 아, 병원 가자, 병원 가자. 엎혀, 엎혀, 엎혀. 엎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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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엎혀, 빨리 엎혀, 빨리 엎혀. 아니,
아, 다시. 한 번만 더 해.
아, 뭘 다시 해? 뭔 소리야?
와, 씨, 와, 근데, 와, 이상하다, 몸이.
아, 형, 이 맞아서 뇌가 흔들린 거야? 이게 뭐야? 아, 됐어, 형. 하지 마. 가봐요. 가자. 아, 니 말 무서워서 그래, 진짜로. 형 잘못했을 거야, 무서워. 빨리. 병원이라도 가자, 형. 응급실 가자.
뭐야?
왜?
뭐해?
뭘?
뭐해 여기?
아, 지랄하지 마. 빨리 형 가자.
왜 그래?
아, 지랄하지 마. 아이, 하지.
왜 그래?
아, 뭔 소리야 또 갑자기. 아, 이런 걸 왜 하지 말라고.
왜 얘기해줘.
진짜로 무서워지니까. 아, 하지 마. 아, 재미없어 진짜로.
얘기해.
아, 왜 그래? 아, 올라가자 형.
와, 나, 아, 뭐, 머리 깨져.
빨리 밥 먹으러.
와, 야, 왜 그래, 그래?
형, 야, 병원 가자. 안 되겠다. 형 병원 가자. 어? 병원 가자. 병원 가자.
아, 이거 어디,
아, 진짜로. 아, 형 연기면 연기라 말하고 현실이면 현실이라 말해 진짜로.
보이지 않아 아직도 내 사랑 하나 못 찾고.
아, 좆됐다 씨발.
치킨 시킨다며.
아, 야, 진짜 아, 이런 말 왜 하자 그래가지고.
뭐를 해, 치킨 시킨다며. 엄마가 오라고 했어.
아, 뭔 소리야. 아, 가자 빨리 그냥. 아, 형 가자고.
엄마가 치킨 시켰어.
아, 왜 그만 고집 부리고 빨리 가자고 그냥.
아니, 엄마 시킨 거라 했어. 아.
아, 형 니마이야? 물 좀 먹어, 물 좀. 물 좀 뭐야. 괜찮아? 진정해봐요. 아니, 하나씩 기억해봐. 아니, 뭐야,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지금.
야, 왜 그러냐?
아, 형, 나 아니, 니마이로 나 지금 존나 진지하거든?
와. 어.
왜 그러는 거야?
뭐를? 왜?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뭐가? 뭐 했니?
뭘 했더니 뭔 말이야.
영상 찍는 거야. 저거 봐봐. 양교야, 잠깐만. 양교야, 잠깐, 아니, 내 얘기 들어봐. 양교야, 양교야, 형이야. 양교야, 형이잖아. 형이야, 내 얘기 들어.
가만히 있어. 씨발, 이런 거 어쩔 수 없어. 내가 진짜로 하나만 얘기할게. 내가 진심으로 충격을 받았던 건 뭐냐면, 내가 중학교 때 친구랑 장난치다 니 킥을 맞아서 내가 단기기억 상실증에 한번 걸려봤기 때문에 진짜로 두려워서 그랬어.
안 봐요.
내가 형 진짜로 내가 형인데 이걸 못 참겠다. 막대기가 있어 이놈의 쌍놈의 새끼. 이거 버릇을 고쳐야지 씨발. 너 내가.
I got the moves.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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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